일단 이름은 지경훈이고요. 나이는 26, 90년생이고 그리고 대학교 3학년 때까지 이제 선수 생활 하다가 의류 브랜드 거기서 이제 피팅 모델로도 지금 일하고
오늘 예정이 없었는데 면담을 신청한 선수가 하나 있습니다. 지경훈.
지경훈 또 집에 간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글쎄요.
앉아봐. 왜 면담 신청했어?
네? 아, 얘기 좀.
뭐 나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냥 그러니까 <laughs> 훈련하면서 이제 생활하면서 이제 뭐 경기장에서나 뭐 어떤 지적 같은 걸 많이 못 받아서 좀 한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그런 거 좀 알고 싶어서.
<clears throat> 네가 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이유 때문에 너를 지적을 안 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네가 잘하고 있어서 얘기를 안 하는 걸 수도 있어.
네. 네.
너 그러면 여기 오기 전까지 뭐 했어?
대학교 3학년 때 나와서 이제 국내 팀 계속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뭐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K리그부터 내셔널리그까지 다 전화를 했었어요. 다 전화를 했는데 이제 뭐 그런 거 없고 그래서 이제 캐나다에 있는 팀에서 캐나다랑 미국이랑 계속 팀 테스트 보러 다니고 거기서 막 일하고 그러면서.
혼자?
네, 혼자요.
네가 그럼 네가 자비로 해서 미국에 테스트 받으러 간 거야?
네, 제 자비로 해서 가고 이제 거기서도 이제 혼자서 알바하면서.
혼자? 잘하면 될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뭐 하고 싶은 얘기는 없어?
네.
사랑받고 싶어?
<laughs> 네.
그지?
네.
알았어, 사랑 많이 해줄게. 빨리 쉬어.
네.